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그에게 나아왔다. 예수께서 입을 열어서 그들을 가르치셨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슬퍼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위로하실 것이다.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땅을 차지할 것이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배부를 것이다. 자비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비롭게 대하실 것이다. 마음이 깨끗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평화를 이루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기의 자녀라고 부르실 것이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너희가 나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터무니없는 말로 온갖 비난을 받으면 복이 있다. 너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하늘에서 받을 너희의 상이 크기 때문이다. 너희보다 먼저 온 예언자들도 이와 같이 박해를 받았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는 지난 8월 31일부터 9월 8일까지 제11차 세계교회 협의회 총회에 다녀왔습니다. 처음으로 독일에서 열리게 된 이번 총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세상을 화해와 일치로 이끄신다라는 주제로 120여 개의 나라에서 4천여 명의 목회자들과 신학자들과 성도들이 함께 모였습니다. 그래서 한 마음으로 성령 안에서 예배하고 정의와 평화와 창조세계의 보존과 같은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 함께 토론하고 마음과 삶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는 총회에 참석하는 기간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해 깊이 숙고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매일매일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다음의 질문을 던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내 안에서 그리고 나를 둘러싼 관계와 세계 안에서, 즉 가정과 교회와 세상 속에서 경험되고 있는지, 그리고 고백되고 있는지, 나는 하나님과 인간, 인간과 인간, 인간과 자연을 화해와 일치로 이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의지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일하고 있는지, 이 질문을 끊임없이 던졌습니다.
이러한 질문은 저로 하여금 마치 잔잔한 호숫가에 돌멩이 하나가 떨어져서 동심원을 이루는 물결을 만들어내듯이 저의 가장 깊은 내면에서부터 시작해서 그 성찰의 외연을 확대시켜 주었습니다. 총회 기간 동안에 대만에서 온 한 여목사님과 중국과의 정치적 갈등 상황 속에서 평화를 위해서 교회가 어떠한 역할을 해야 하는지 서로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저는 민주화 운동 과정에서 한국 교회가 어떠한 역할을 감당했었는지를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에서 온 한 청년과는 전쟁의 참혹한 실상과 이웃나라의 도움이, 이웃들의 도움이 얼마나 큰 도움이 되었는지를 이야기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독일 작센 지방에서 목회하시는 한 목사님과는 세속화된 세상 속에서 다음 세대를 신앙으로 이끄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얼마나 어려운지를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 밖에도 슈투트가르트에서 목회하는 성공회 여사제님과 인도에서 온 신학생들과 기독교 안의 다양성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누고 그 다양성을 재앙이 아니라 풍요로 인식하도록 하는 이 에큐메니칼 운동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었습니다. 특별히 잊지 못할 순간은요, 월요일 날 한국 기독교 장로회 주관으로 평화기도회를 열었습니다. 한반도의 전쟁을 끝내고 이제는 종전협정을 넘어서 평화협정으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이러한 소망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하루하루 새로운 만남을 통해서 소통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하루는 주말 프로그램의 하나로 라인강을 건너서 프랑스의 작은 마을 부상부르의 한 개신교 교회를 방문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교회당에 도착하자마자 가녀린 나뭇가지로 만드는 것 같은 그러한 십자가를 마주하게 됐습니다. 바로 이 사진인데요. 예수의 신성과 능력을 강조하기 위해서였는지 저마다 크고 웅장한 십자가를 만들어냈다면 그 안에서는 도무지 찾을 수 없었던, 느낄 수 없었던 약함이 강함을, 사랑이 폭력을, 영원한 생명이 죽음을 이기고 넘어서는 이 역설적 복음의 진수가 이 가녀린 십자가 안에 담겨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자리에 고요히 앉아 기도를 드리며 마음에 차오르는 생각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우리 모두의 아버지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의 아버지시구나. 하나님은 없이 계신 곳이 없는 분이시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너무도 당연한, 그러나 잊고 있었던 이 엄연한 사실에 대한 고백과 확신의 마음이 찾아들었습니다. 하나님의 크심에 대한 안도와 나의 작음에 대한 부끄러움과 이런 나를 안으시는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제 마음에 교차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이 모든 경계, 즉 국경과 인종과 피부색과 문화와 교단을 뛰어넘어 살아 움직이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만이 중력과도 같은 우리의 이기적인 본성, 그 죄성을 뛰어넘어 우리를 참된 용서와 화해로, 하나님과 우리의 온전한 관계로, 우리와 우리 사이의 온전한 관계를 이룰 수 있도록 도우신다는 사실, 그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 저는 오늘의 본문을 묵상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팔복의 선언 속에 이번 세계교회 협의회 총회의 주제가 녹아져 있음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독일어로 주제를 읽으면 이렇습니다. Die Liebe Christi bewegt, versöhnt und eint Welt. 그리스도의 사랑이 움직이고 있고 우리를 화해케 하고 하나 되게 하신다는 사실, 이 사실이 오늘 본문 속에서도 밝히 드러나 있습니다. 즉 오늘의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어떻게 우리의 존재의 지축을 흔들고 죄된 인간의 본성과 세상의 질서를 깨뜨려서 우리를 그분과 하나 되게 하고 종국에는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바꿔가는 일꾼으로 변화시켜 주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오늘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어떻게 우리의 내면의 가장 깊은 곳, 그 영혼의 지성소에서부터 시작해서 나, 즉 자아를 넘어서 너, 즉 세계로 흘러갈 수 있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어떻게 변화가 되나요? 예수를 믿으면 어떻게 사람이 변화가 됩니까? 라고 묻습니다. 바로 오늘의 말씀이 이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응답입니다. 8월 마지막 주에는 이 본문을 가지고 이 본문 속에 담긴 사회 정치적 의미를 함께 묵상했다면, 오늘은 팔복의 말씀에 담긴 내면적인 영적인 의미에 대해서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의 삶도 신앙도 성장과 변화의 과정 속에 있습니다. 즉 변화는 모든 살아있는 존재의 숙명입니다. 변하지 않는 것은 어떻게 되죠? 무력과 경화, 힘을 잃고 딱딱해지고 결국은 죽음을 맞게 됩니다. 모든 살아있는 존재가 그러합니다. 오늘 본문 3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은 한 묶음으로 꿰어져서 일관된 연속성을 통해서 그 변화의 과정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세 가지는 이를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복 있는 사람들이라고 그들이라고 지칭하면서 이것이 계속 반복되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3절의 설명구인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다 라는 말씀이 어디에도 또 있죠? 3절과 10절에도 또 있습니다. 3절과 10절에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더구나 헬라어 원어로 보면 다른 모든 설명구들의 동사는 미래의 시점인데 반해서 3절과 10절의 동사는 현재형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로 미루어 볼 때 마태는 3절부터 10절까지를 마치 앞뒤를 괄호로 묶듯이 하나님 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라고 하는 말로 하나로 묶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는 왜 이렇게 8구절을 한 묶음으로 묶어냈을까요? 마태는 8구절을 한 묶음으로 묶어서 일관하는 일관성을 통해서 인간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어떻게 변화되는지 그 변화의 과정, 참 인간됨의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제 하나하나 변화의 과정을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다 말씀하십니다. 이 가난한 마음은 다음에 이어지는 모든 변화의 물꼬를 트는 아주 중요한 시작입니다. 가난한 마음이 가장 중요한 본질입니다. 가장 중요한 시작이에요. 여러분, 가난한 마음이 어떠한 마음일까요? 마음이 어떻게 가난해지겠습니까? 저는 이 가난한 마음은 비워진 마음이라 이렇게 새겨 읽었습니다. 사실 우리 내면 안에는 시인과 촌장의 노랫말처럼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거하실 장소가 없습니다. 우리의 대부분의 마음자리에는 가장 강력하고 지당한 중력과도 같은 이기심과 욕망, 헛된 바람과 수많은 관념과 감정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거하실 수 없는 것이죠.
이러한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다 말씀하신 것은 주님의 사랑과 부르심에 기대어 자신을 활짝 개방한 사람들, 자신의 마음자리를 비워낸 사람들만이 하나님 나라의 뜻, 그 나라와 그 의를 채울 수 있다는 뜻으로 읽혀집니다. 비우지 않으면 채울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의 심령을 비우시고 그리고 주님과 통하게 하십니다. 이러한 가난한 마음은 이내 슬픔으로 잇대어집니다. 여기서 슬픔은 비워진 마음에 주님의 뜻을 채워가면서 경험되는 어려움입니다. 바울은 이 어려움을 로마서 7장 21절과 21절에서 24절까지 이렇게 탄식하며 고백했습니다. 이 탄식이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슬픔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을 행하려고 하는데 그러한 나에게 악이 붙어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나 내 지체에는 다른 법이 있어서 내 마음의 법과 맞서서 싸우며 내 지체에 있는 죄의 법에 나를 포로로 만드는 것을 봅니다. 아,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누가 이 죽음의 몸에서 나를 건져 주겠습니까? 아멘. 슬픔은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진리의 길을 걷는 모든 사람들이 경험하게 되는 영적인 곤고함이요 아픔입니다. 주님의 길을 따르고 싶은 나와 정작 따르지 못하는 나 사이의 간극과 모순이 주는 아픔입니다. 주님은 이 슬픔을 위로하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예수의 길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슬픔조차 경험할 기회를 얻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 4장 9절에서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괴로워하십시오. 슬퍼하십시오. 우십시오. 여러분의 웃음을 슬픔으로 바꾸십시오. 기쁨을 근심으로 바꾸십시오. 이렇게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요청합니다. 이제 가난한 마음이 영적인 슬픔으로 다시금 온유한 마음으로 변화되어 갑니다. 이러한 영적인 진보는 성령께서 이끄시는 일입니다. 즉 하나님의 성령은 자갈과 돌뿌리로 가득한 우리의 마음밭에 그 자갈과 돌뿌리를 걷어내시고 우리의 마음을 기경해 주십니다. 그래서 딱딱하게 굳어진 땅을 부드럽게 바꾸어내십니다.
이렇게 기경되지 않는 밭에는 새로운 생명의 씨앗을 심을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의 마음밭을 온유하게 바꾸십니다. 이 온유한 사람에게는 어떤 약속이 주어집니까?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땅은 문자적인 의미에서 부동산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시는 일, 그 사역을 의미합니다. 구체적으로 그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일은 주님께서 6절 이하에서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 6절과 7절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배부를 것이다. 자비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비롭게 대하실 것이다. 아멘. 비워지고 기경되고 비옥해진 땅에 주님께서 주님의 옳으신 뜻, 선하신 뜻을 심어주고 계십니다. 가난한 마음이었던 그들이 하나님의 의를 따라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의에 대한 갈급한 마음을 가졌다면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셔요? 하나님의 의로 배부르게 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이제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삶은 타자를 향한 자비와 환대의 삶을 의미합니다. 즉 다른 사람의 아픔이 자신의 아픔으로 느껴지고 그 사람을 진실한 마음으로 긍휼하며 돌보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8절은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뜻을 이뤄가는 사람들의 영적인 상태와 축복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의를 위하여 갈급한 마음을 가지고 자비를 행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어떻게 변했죠? 바로 청결한 마음을 갖게 됐어요. 맑아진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바로 깨끗한 마음, 청결한 마음을 선물로 얻게 되었습니다. 저는 다윗의 시편 51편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기도하고 있지요. 아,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내 속을 견고한 심령을 새롭게 해 주옵소서. 이렇게 다윗이 기도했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하나님과의 단절은 곧 고통스러운 암흑이었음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주님과 함께 진리의 길을 걷는 자들이 누리는 축복은 바로 마음이 깨끗하여져서 우리의 삶 곳곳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임마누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눈뜸을 경험한 사람일 겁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바울이 다마스쿠스로 가는 길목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식음을 전폐했던 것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이것은 바로 바울이 자신의 영적인 어둠을 직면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종 아나니아가 그에게 손을 얹었을 때 어떠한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눈에 비늘 같은 것이 떨어져 나가고 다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신앙생활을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이 경험해야 할 변화는 지금까지는 보지 못했던 것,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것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자신과 타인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했다면 그 구부러진 시선을 펴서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풍요와 안정을 위해서 자신만을 바라보았던 이기적인 시선을 거두고 이제는 고통받는 타자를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에리히 프롬의 말처럼 생명과 사물의 차이를, 행복과 흥분의 차이를, 수단과 목적의 차이를, 그 무엇보다도 사랑과 폭력의 차이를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가난한 마음이 영적인 슬픔으로 성령의 도우심으로 기경되어 온유해진 마음이 의와 자비의 삶을 통해서 청결한 마음으로 변화되고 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이제 인간의 가장 깊은 내면의 지성소에서 시작된 성령의 역사는 자아를 넘어서 세상을 향해서 확장되어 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9절 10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평화를 이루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기의 자녀라고 부르실 것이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아멘. 평화, 그것은 추상적인 관념이 아닙니다. 그것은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의 내면과 관계 안에서 이루시는 하나님 나라의 현실입니다. 강한 풍랑과도 같은 갈등과 분쟁, 전쟁과 가난, 부정의의 부패가 만연한 세상 속에서도 진리의 말씀으로 닻을 내리고 흔들리지 않으며 반드시 평화를 이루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평화를 위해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정의와 평화를 위해 일할 때 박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그만큼 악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찌 주님의 길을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이 침묵하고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교회와 그리스도인의 침묵은 우리의 영적인 어둠을 드러내는 것이고 우리에게 마땅히 맡겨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방기하는, 방치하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사랑이신 예수님과 함께 진리의 산을 오르는 사람들이 경험했던 그런 놀라운 영적인 변화, 인간됨의 변화를 함께 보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러한 영적인 깨달음과 변화, 신앙의 진보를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가난한 마음에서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위하여, 평화를 위하여, 정의를 위하여 일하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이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하나님 말씀 앞에 함께 서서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두의 마음이 가난한 자의 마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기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성령의 씨앗, 말씀의 씨앗을 심어주셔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이 땅 위에 이루는 주님의 몸된 일꾼으로 세워 주옵소서. 우리의 능력과 힘과 의지로 할 수 없사오니 성령으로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